영상을 찍는 오늘 임용고시 D 백일 일인데요. 이 시기가 되면 누구나 불안하고 조급해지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동안 계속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 근데 내 유튜브의 정체성은 뭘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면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리게 됐던 것 같아요. 제 유튜브는 많은 예비 교대생들, 현직 교대생, 임고생 분들이 많이 봐주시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겪어온 임고 경험을 공유해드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멘탈 관리인데요. 정말 힘들었던 걸 생각해보면 절대 이것만은 하지 않을 것 같다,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말아줘 베스트 쓰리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첫 번째 키워드는 잠입니다. 저희 수면 패턴을 말씀드리자면 전형적인 올빼미형이었어요. 사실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시간도 새벽 두 시인데요. 평소에도 이렇게 늦게 자는데 공부할 때 유독 아 나는 새벽에 더 공부가 잘 되는 것 같아 이런 분들 계시죠? 제가 진짜 딱 그랬거든요. 이게 새벽 두 시, 세 시를 넘어서다 정말 심할 때는 아침 아홉 시에 잠에 들고 그럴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 아홉 시에 자서 스터디가 있으니까 얼마 못 자서 일어나고 또 낮에 졸고.
이런 잘못된 수면 패턴을 반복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반복하게 됐던 가장 큰 이유는 아, 나 오늘 공부할 거 다 못 끝냈어, 이러한 불안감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임용고시는 장기 레이스입니다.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우리가 당장 내일 시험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오늘 한두 시간 더 공부하려고 밤을 새버리면 결국 그 다음날 하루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실제로 저도 잘못된 수면 패턴이 반복되다 보니까 부정적인 영향이 많이 찾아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공부 효율이 뚝 떨어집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잔 상태니까 문제를 읽어도 글이 잘 읽히지가 않고 뇌가 제대로 안 돌아가면서 공부 효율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기분이 되게 우울해지고 가라앉아요. 실제로 제가 한때 한 유월, 칠월쯤에 우울증이 심하게 와서 그냥 내가 왜 이렇게 쳇바퀴 같은 삶을 살아야 되고 뭘 해도 외롭고 우울하고 그런 우울증이 잠깐 찾아왔던 시기가 있어서 주변 친구들한테 항상 힘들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우울증이 계속되다 보니까 폭식증까지 찾아와서 계속 과자 같은 걸 먹게 되고 당이 엄청 높은 음식을 먹게 된다든지 공부하다가 먹으면서 그런 걸로 스트레스를 푼다든지 이렇게 폭식증까지 찾아오기도 하더라고요. 결국 이렇게 잠을 줄이면서까지 공부 시간을 늘리려고 하는 생각은 내 몸에도 공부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제가 임용고시를 저보다 늦게 시작한 친구들한테 첫 번째로 실제로 해줬던 말이 절대 잠을 줄이지 말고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패턴을 고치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충분히 자세요 이렇게 말만 한다고 해서 바로 그런 습관을 고치기 쉽지 않은 걸 진짜 잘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떤 노력을 했냐면 첫 번째로 안 졸려도 일단 일찍 눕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잤으니까
다음날도 차라리 하루를 통째로 밤을 새서 나를 졸리게 만들자. 그래서 내 수면 패턴을 원래대로 돌려놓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에너지와 체력이 충전된다고 하거든요. 졸리지 않더라도 열두 시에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 보기. 제가 효과를 진짜 많이 봤던 방법인데 룸메나 가족들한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 여덟 시에 고정적인 스터디를 잡아놓는다든지 친구랑 뭐 아침 아홉 시까지 도서관에서 만나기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혼자서는 의지가 부족할 수 있는 일을 다른 사람과 약속을 만듦으로써 강제성을 부여하는 거죠. 아, 진짜 어느 집까지 했냐면 제 룸메가 임고생이 아니라 수험생이었어서 매일 아침에 대치동까지 가서 공부를 했거든요. 맨날 아침마다 대치동까지 일부러 따라가서 언니가 학원 끝나기 전까지 카페에서 공부하고 그랬어요. 사실 임고생이면 이동하는 시간조차 아까울 수 있거든요. 근데 전 아침에 혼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언니랑 같이 나가서 깨있으려고 일부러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뭔가 혼자 수면 패턴을 고치기 어렵다면 아침에 무슨 일이든 일정을 만들어서 강제성을 부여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키워드는 집착입니다. 이걸 풀어 말하자면 좁고 깊게 보는 것보다 넓고 얕게 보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써있는 거 글자 하나하나 다 외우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 정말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뭔가 하나라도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지 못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요. 과목만 국수사과역, 음미체실도, 통로, 창체 이렇게 해서 한 열 몇 개나 되잖아요. 물리적으로 다 외울 수 없는 양이고 효율도 떨어져요. 또 여기서 깊게 파고들어서 굳이 공부량을 늘린다. 절대 절대 비추합니다. 왜냐면 실제 임고 문제를 봐도 한 과목에서 깊게 출제되기보다는 여러 과목에서 한두 개씩 나오잖아요. 많게는 세 개까지. 이런 경향을 살펴봤을 때 여러분이라면 모르는 문제를 딱 받았을 때 얕게 봤던 거 뭐라도 한 글자 적어서 부분 점수를 받는 거랑 전혀 보지 못해서 아무것도 못 적고 빵점 받는 거랑 무엇을 선택하실 건가요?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한 페이지를 이해하지 못해서 다음 페이지를 보지 않는 것보다 이해하지 못해도 여러 페이지를 한 번이라도 다 훑어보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깊게 보지 않아서 틀리는 문제가 생긴다? 그건 나만 틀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무조건 틀려요. 저도 이런 걸 알면서 몇몇 과목에 엄청 집착을 한 게 있는데요. 이런 분들 있죠. 저는 이해를 못하면 절대 안 외워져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진짜 그런 똥꼬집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원래 과학 과목 자체를 어려워하고 안 좋아했어서 뭔가 과학은 다 이해하고 넘어가야겠다, 내가 이해를 해야 맞출 수 있겠다, 이런 강박이 좀 심했던 것 같아요. 과인 친구들 붙잡고 계속 물어보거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을 되게 잘 활용했었던 것 같은데요. 은혜로운 과학생활이라는 채널이었거든요. 이 채널을 보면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진짜 과학 이해가 하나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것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로 영어도 저한테는 진짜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원래 영어를 잘 못하고 단어도 많이 아는 게 없고 문법도 엄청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빈칸 문제가 나왔을 때 이미 알고 있는 영어 지식이나 문법을 이용해서 그냥 맞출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 빼고 다 맞추는 문제라면 합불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영어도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영어 문법도 헷갈리는 것들은 다시 공부하고 등등 지역까지 공부하고 원문도 다시 다 찾아서 읽어보고 인강에서 나눠주는 영어 단어 같은 것도 당연하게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써보면 철자가 틀리는 것들이 꼭 있더라고요. 에서 맨날 철자 써보고 테스트해보고 했던 것 같고 여름방학에 영어 스터디까지 추가로 했습니다.
이렇게 영어를 정말 딥하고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모의고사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멘탈 관리에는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 정작 시험에서는 너무 생소한 지엽이 나와서 틀렸던 것 같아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엽을 틀리는 걸로는 풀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결론은 넓고 얕게 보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실제로 시험에서는 읽어보지 않은 내용인데도 친구가 스터디에서 한번 쓱 물어봤던 게 시험에 나오기도 하고, 생각 없이 그냥 chunking으로 외워놨던 거, 교육과정 노래로 흥얼거리면서 외웠던 것들, 이런 것들이 합불 영향에 가장 큰 몫을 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비교인데요. 인생의 모토이자 가치관으로 삼고 있는 속담이 있거든요. 중국어 속담이에요. 不怕慢就怕转 이라는 속담인데요. 이게 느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라 라는 말이에요. 원래 남들보다 공부하는 속도나 이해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에요. 임용고시를 공부하다 보면 당연히 스터디도 하고 교대생들끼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남들과 비교하게 되는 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요즘 학교에서 주말마다 모의고사도 치기 시작할 거고 모의고사를 좀 풀어보셨을 텐데요. 처음에 사십오 점, 막 오십 점 이렇게 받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되게 좌절했었어요. 내 실력이 숫자로 나타나면서 위치가 객관적으로 확인되는 거잖아요. 이 여름방학 시즌에는 모의고사 점수가 그렇게 나오는 게 좀 당연한 것 같아요. 아, 모의고사 점수랑 실제 시험 전혀 상관없어, 신경 쓰지 마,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제 생각은 어, 좀 달라요. 이 시험 특성상 센스가 중요한 시험인데 항상 고득점 받던 사람이 어떻게 실제 시험을 못 볼 수 있겠어요? 근데 모의고사 점수로 비교하지 말라면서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점수만 가지고 지금 당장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출 분석도 하고 오답노트도 꼼꼼히 하다 보면 성적은 충분히 올릴 수 있어요. 지금 내 성적은 동기부여로 삼고 성적을 올리려고 노력하세요. 대신 그 성적이 향상되는 속도를 남들과 비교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지금 사십오 점, 오십 점이어도 내일의 나, 한 달 후 임용고시 직전에 나는 고득점 맞을 수 있잖아요. 내가 하루하루 성적을 올려나가는 것에만 집중하면 좋겠어요. 나중에 영상을 또 만들게 된다면 기출분석이나 오답 노트 같은 것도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가는 거라는 장기 레이스에서 공부 시기를 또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요즘 여름방학이면 기출분석 한 번씩은 다 해봐야 된다던데? 아니면 총론 지금쯤 슬슬 외워야 되는 거 아니야? 교육과정 정도는 겨울방학에 다 끝내놓는 거 아니었어?
저는 실제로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멘탈이 진짜 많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공부를 느리게 하는 편이다 보니까 남들이 다 외우는 교육과정도 가을쯤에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총론도 거의 머릿속에 들어와 있었던 게 없던 것 같아요. 기출분석도 여름방학 끝나갈 때쯤에 기출분석이 이미 되어 있는 자료를 보면서 막 벼락치기를 해서 끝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지금쯤 다 하는 것들을 내가 해내지 못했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나만의 플랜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름방학은 단기 목표를 세우고 이뤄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거든요. 예를 들어 나는
여름방학에 다 못 들었던 심화 인강을 다 끝내겠어. 취약한 과목인 영어를 일 회독을 더 하겠어. 수학 교육과정만이라도 방학에는 끝내보겠어.
이런 식으로 자기만이 단기 목표를 세우고 단기 목표를 여름방학 전까지 끝내고 구월에 끝내고 시월에 끝내서 임용고시 전날까지만 완성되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결국 임용고시 당일에만 시험을 잘 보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건 번외로 저는 공부 방식도 되게 비교를 많이 했는데요. 제가 워낙 활동적이고 가만히 있지 못하고 취미생활도 엄청 다양하고 이런 편이다 보니까 공부 생활에서 가장 힘들었던 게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는 거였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교육과정을 하고 총론을 하고 강론 공부를 하고 일찍 잠에 드는 하루를 반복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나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하지? 나는 왜 맨날 도서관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하지? 이렇게 좀 남들과 공부 방식을 비교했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깊어지던 찰나에 공부 방식을 다양화하는 방법으로 극복했는데요. 하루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하루는 예쁜 카페에 가서 운전을 하면서 공부를 한다든지 집중할 수 있게 스카에 가거나 런닝머신 위에서 런닝하면서 막 공부할 거 외우고 이런 적도 있거든요. 이런 장소 말고도
말을 하면서 외워보는 거랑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유튜브 강의를 보기도 하고 노트 정리를 고등학교, 중학교 때처럼 해보면서 외워보기도 하고 다들 쓰는 워드 마스킹도 써보고 직접 자료도 만들어보고 다른 사람이 만든 단권화도 사용해보고.
되게 다양한 수단과 방법으로 인풋을 했던 것 같아요. 어디서 공부를 하든 어떻게 공부를 하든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다 똑같지 않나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그냥 내 식대로 인풋을 많이 누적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제가 임고 시절을 좀 떠올려 보면서 이렇게는 절대 하지 않겠다 하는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간단히 정리를 하면 잠을 충분히 자기, 두 번째는 집착을 내려놓고 얕고 넓게 보는 것, 세 번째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것. 딱 이 세 가지만 잘 지켰어도 제 임고 생활이 우울하고 암담하고 험담하지, 험, 험란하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요즘 제 영상 조회수가 올라갈 때마다 임고 시즌이 정말 다가오고 있구나 이런 게 실감이 되는데요. 제가 올린 교육과정 영상 잘 듣고 계시죠? 작년 시험 문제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엄청 뿌듯했는데요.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만날 때마다 노래 잘 듣고 있다고 말해주시고 잘 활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임용고시 준비를 하면서 뭐 기출분석이나 강론 공부하는 방법, 교육과정 어떻게 했는지 등등 제 꿀팁을 많이 많이 전달해드리려고 할 테니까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인스타 디엠으로 물어보시면 전달해드리겠습니다.